앞으로 저는 일주일 동안 매일 스쿼트 500개씩 해보겠습니다. 왜냐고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매일 스쿼트를 하면 근육이 생긴다? 틀렸습니다. 과연 스쿼트 500개씩 하면 무슨 변화가 생길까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 룰이에요. 첫 번째, 일주일 동안 매일 스쿼트 하루도 빠짐없이 500개씩 하기. 두 번째, 식단은 그대로 먹기. 세 번째, 이 챌린지에 성공하면 기부하기. 사실 이 챌린지를 하게 된 이유는 이걸 올리는 시점에 구독자 5만 명이 되어 있지 않을까 기원하는 마음으로 스쿼트 500개 챌린지를 하게 됐습니다. 이 챌린지에 성공하면 100만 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엉덩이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4인치, 엉덩이 둘레는 35.2로 봐야 되나? 아무튼 요 정도 됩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내려갈 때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면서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요?
네, 있어요.
옳지, 옳지.
네.
올라올 때도 엉덩이 꽉 잡아. 엉덩이로 늘어나는 느낌하고 엉덩이로 잡는 느낌 두 개 다 느껴져야 돼.
그럼 한번 고고고! 30. 아, 30개 했는데 힘드네. 스쿼트가 원래 이렇게 힘든 거였나?
I don't wanna tie you up now. I don't wanna do the thing.
100개 끝! 연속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 레몬물. 몸 한번 풀어주고
Go down, stay, kissing your and you make me crazy.
가자!
Yeah.
엉덩이 주사 맞은 것 같아요.
Do give me everything you got. I just wanna try to get you in the mood.
250개! 스쿼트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스쿼트가 뭐야? 걷기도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가보자.
I wanna go down, stay,
다리가 부들부들 떨려. 짠! 카레했던 거 이제 먹을 거예요. 가슴살. 너무 맛있어요. 400개 시작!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Hey, right before I go, that's the time that
500개! 500개! 끝! 아, 내일 못 일어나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은 9시 4분이고요. 아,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요. 온몸이 쑤셔요. 안 하던 운동하려니까 이상하게 등도 아프고 승모근도 좀 땡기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250번 하고 저녁에 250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왜 한다 그랬지? 왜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때쯤 다시 마음을 잡습니다. 아.
오, 어지러워. 아침 250개.
We've been living,
내일 근육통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한 발 스쿼트. 주사 맞은 것 같아요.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스쿼트만 해도 땀이 무지하게 나네요. 아, 덥다. 문 열어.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Roller.
저는 원래 체육인이 아닙니다. 제 자세가 엉터리여도 예쁘게 봐주세요. 오.
Let's go. All sing your high line with the roller coaster of life.
요거를 조금 정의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맑고 뽀용하고.
몽크 컬러랩에서 메이크업 클래스에 초대해 주셨어요. 스쿼트 챌린지를 하는 중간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점점 얼굴이 변하는 게 느껴지시나요? 화장이 잘 먹는데요.
그 건성이신 분들 이게 선크림이거든요.
근데 완전 수분크림 같아요.
근데 진짜 light해서 그냥 네, 이거.
그냥 로션 같아요.
오. 클래스 중간에도 이렇게 나와서 스쿼트를 해줬습니다. 짠. 밤 9시가 넘었는데 서울에 다녀오니까 그냥 자기 너무 아쉬워서 물회를 한 그릇 먹고 스쿼트 300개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와, 회 진짜 많이 주셨어. 12시 5분입니다. 아직 300개가 남아있기에. 아무튼 오늘 다 하고 자겠습니다. 300개 꼭! 심장 하나 되지 마. 이걸 제가 해보니까 스쿼트를 안 했던 사람이 스쿼트 하면 죽습니다. 아, 이틀 차밖에 안 됐는데 남은 5일 어떻게 보내죠? 500개 성공. 예. 없었던 일로 할까?
오우, 아, 오늘 3일차인데 이거 진짜 미친 짓인 것 같아. 다리가 너무 아프고요. 근육통 장난 아니고요. 자는데 허벅지랑 엉덩이랑 막 자극이 계속 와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요. 이거 7일 동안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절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완전 무식한 짓입니다. 짠! 맨날 집에서 하니까 좀 지겨워서 밖에 나와서 한번 스쿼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초등학교예요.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쫄뚝쫄뚝 거리면서 500번 시작! 아우! 와, 이거 고통이다. 제가 스쿼트 500개를 왜 하냐면 턱걸이 하다가 어깨가 부서졌어요. 그래가지고 재활훈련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depress 됐었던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6개월 동안 운동을 거의 못했기 때문에 몸을 슬슬 움직여보자 하는 마음으로 체력 끌어올리기 챌린지 해보고 있습니다. 100개, 200개 성공! 어우, 죽어 죽어. 빨리 하고 끝내야지. 제가 처음에 시작한 시간 기준으로 하면 지금 300개 하니까 24분 됐거든요. 30분도 안 걸리는 거를 평소에는 이것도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근데 확실히 운동하니까 이 활력이 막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18, 19, 20, 끝! 3일차 500개 끝! 성공! 이건 오늘의 밥입니다. 짠! 지금 4시 16분이 됐고요. 하반신이 움직이질 않아요. 아, 미쳤다, 미쳤어. <laughs> 제 얼굴이 좀 이 창백함이 보이시나요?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침부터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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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뤄서 6시까지 됐어요. 스쿼트 500개라는 중압감이 저를 짓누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늘 그날이 됐습니다. 그 상태가 매우 안 좋지만 이렇게 포기할 순 없어. 나와의 약속은 지켜야지. 스쿼트를 하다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해보겠습니다. 가자. 화이팅!
챌린지 안 올리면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 없었던 걸로 할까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까지 하면 4일차잖아요. 3일 동안 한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무도 모르지만 나는 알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마무리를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가자! 150개. 250개. 300개까지 갑니다. 바로 갑니다. 200개 남았어요. 여기서 포기할 내가 아니지. 안 되겠다. 물 좀 마시러 갔다 올게요. Cheers. 정수기를 새로 마련했거든요. 광고 아니고 퓨리얼 정수기라는 건데 이렇게 수전이랑 연결해서 싱크대에 구멍을 뚫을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해서 저 좀 좋더라고요. 나머지 150개 빨리 하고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100개 가보자. 60개 남았어요. 오늘은 다 끝. 내일 봐요. 짠! 이 개나리를 배경 삼아 스쿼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5일차 됐는데 컨디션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저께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근육통도 좀 없어지고 컨디션 good입니다. 해볼게요. 둘, 셋, 50! 100개 끝! 날씨도 너무 좋고 체력도 좋은데 허벅지가 여기가 너무 찢어질 것 같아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집에 왔어요. 마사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엄청 빡세네. 오, 으아. 이게 토마토 스프인데 여기에 닭가슴살도 들어갔어요. 이때부터는 진짜 스쿼트하고 풀고 스쿼트하고 풀고 계속 반복해줬어요. 너무 아파서 풀지 않으면 할 수가 없었어요.
이날은 몸에 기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고기를 먹어줬습니다. 방에 딱 찍어가지고. 이제 이틀 남았고요. 여러분, 이거 미친 짓이에요. 잠을 잤는데도 부족해요. 계속 잠이 와. 가보자. 제가 이거 해보니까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또 하다 보면 되긴 됩니다. 200개 끝. 생각이 많아지면 안 돼요. 생각 없이 몸이랑 뇌를 분리해야 돼요. 300개 끝. 사과는 하루에 반 개는 꼭 먹고 있거든요. 이걸 안 먹으면 화장실 안 가요. 집에 있는 게 닭가슴살밖에 없어가지고 닭가슴살, 누룽지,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을게요. 이런 건 진짜 운동 빡세게 했을 때 먹는 건데 운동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GoMoon. 다시 400번째. 이번엔 와이드 스쿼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거 좀 낫다. 이게 철사도 계속 구부리면 점점 딱딱해지잖아요. 다리를 지금 담금질 당하는 기분이에요. 오늘 500개 끝! 6시 54분이고요. 어저께 밤 7시부터 자가지고 거의 11시간을 잤어요. 회복이 좀 된 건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해봅시다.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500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go go! 오전에 100개만 할게요. 자, 여러분, 이곳에서 스쿼트 챌린지 마무리 해볼게요. 하나, 둘, 100개 끝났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몰려오고 있어요. 이번엔 여기에서 해볼 거예요. 가자. 여덟, 아, 아프다. 300개째 한번 해볼게요. 300개 끝. 다음 400개 하러 go go go. 이번엔 벚꽃입니다. 이 앞에서 스쿼트 마저 채우고 가겠습니다.
400개 끝났어요. 예, 여기는 제가 마지막 스쿼트 100개를 마무리할 장소입니다. 7일 동안 진짜 열심히 달려왔는데 여기에서 마무리할 거예요. 둘, 아, 너무 아프다. 셋, 아, 이제 끝난다. 네. 열, 끝! 500개 끝! 와, 대박. 성공! 끝났다! 여러분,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 저는 몸무게가 몇 킬로나 빠졌을까요? 어? 47.8? 오! 엉덩이 사이즈 재야 돼요. 일단 허벅지 사이즈. 제일 두꺼운데 기준으로 19인치. 19인치고요. 36인치인데? 오, 이거 늘어난 것 같은데요? 36인치? 이거 살 더 찐 거 아니야? 커지긴 했나봐요. 저 엉덩이 작으신 분들 스쿼트가 짱입니다. 몸무게가 떨어졌는데 근육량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스쿼트에도 근육이 붙지 않는다. 살도 안 빠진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저처럼 멍청한 짓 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올해 한 일 중에 가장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 제가 이걸 해보니까 느낀 점이 뭐냐면, 첫 번째로는 좀 고문에 가깝다. 또 하나는 무기력을 좀 타파했다 라는 점에서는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500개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하루에 100개, 50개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럼 500개 챌린지 여기서 끝낼게요. 100만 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스쿼트 500개 챌린지에 성공하면 기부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바로 찾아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우리 막 꽉 필요할 때 꼭 그때마다 오셔가지고 여성용품도 지금 거의 떨어졌어요.
네. 네. 아, 네, 제가 열심히 또 일해가지고 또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100만 원.
감사합니다.
100만 원을 기초수급자들에게 물품을 나눠주는 서산 행복나눔 푸드마켓에 기부했습니다. 영상 속 골트래커는 전국에 있는 교보 핫트랙스와 영풍문고, 독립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온라인에서는 툴로 홈페이지와 예스24, 교보문고에서 책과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골트래커로 목표 달성하시기 바랄게요. 안녕!